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삼 장 일 절 이 절로 보시겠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일 절 이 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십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받을 줄 알고 많이 선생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아멘. 본래 우리 사람들은 불완전한 존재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만약에 우리 사람들이 완전한 존재로 지음을 받았다면 하나님과 동거하며 하나님과 동행했던 에덴 동산에서 사단 원수마귀에게 속아서 하나님의 자녀로 지음을 받은 아담과 하와가 결코 범죄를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본래 사람들이 실수가 많은 존재라는 겁니다. 실수가 많으면 뒤탈이 나게 돼 있습니다. 문제는 실수를 최소화해야 되고 실수를 했다 할지라도 그 실수를, 그 실수로 인해 발생한 문제를 잘 해결하는 것, 그것이 능력입니다. 능력 있는 사람들은 실수를 덜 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실수했을 때 그 실수를 문제가 되지 않게끔, 악영향을 끼치지 않게끔 그 실수를 잘 봉합하는 그런 사람이 바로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두 가지 실수를 하게 됩니다. 한 가지는 사람들에게, 우리와 똑같은 사람들에게 실수를 하는 경우이고, 또 다른 한 가지는 우리가 경외해야 할, 우리가 경배해야 할, 우리가 영원히 섬겨야 할 하나님께 실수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실수 가운데 어느 것이 중대한 실수인가? 그것은 저와 여러분이 너무나 익히 잘 알고 있는 바입니다. 말에 실수가 없으면 온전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이 이 세상에 존재합니까? 존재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존재한다면 그 사람은 사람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이 실수를 하는 이유, 그 이유가 성경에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우리 사람들이 좋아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좋아하는 기호식품, 술, 술로 인해서 발생하는 실수입니다. 하나님의 택한 선민 이스라엘, 유다 사람들도 이 술로 인해서 실수를 아주 많이 했다고 합니다. 특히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전했던 선지자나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데 앞장섰던 제사장들, 그들도 포도주나 독주로 인해서 실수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더욱이 한 사람의 인생을 좌지우지하는 그 중요한 재판 자리에서도 포도주나 독주로 인해서 재판장이 실수를 했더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 이사야 이십팔 장 칠 절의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이 유다 사람들도 포도주로 인하여 옆걸음치며 독주로 인하여 비틀거리며 제사장과 선지자도 독주로 인하여 옆걸음치며 포도주에 빠지며 독주로 인하여 비틀거리며 이상을 그릇 풀며 재판할 때에 실수 안 하니. 아멘. 사람들에게 대하여 실수하는 것을 말합니다. 특히 중요한 재판 자리에서 포도주와 독주로 인해서 이렇게 실수를 했다는 겁니다. 또 다른 실수, 하나님에 대해서 실수하는 경우를 우리 말씀 찾아보시겠습니다. 우리 전도서 오 장 육 절 칠 절, 전도서 오 장 우리 오 절부터 칠 절까지 한 목소리로 합독하십니다. 시작. 서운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운하지 아니하는 것이 나으니 네 입으로 네 육체를 범죄케 말라. 사자 앞에서 네가 서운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으로 네 말소리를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꿈이 많으면 헛된 것이 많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아멘. 하나님 앞에 서운한 것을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꿈이 많은 자들이 서운을 합니다. 성경에 하나님 앞에 서운을 냈던 사람이 많이 나오지만 그 가운데 대표적인 인물 다윗이 있습니다. 다윗은 내가 주의 집에 들어가 주께 서운한 것을 내가 갚으리이다.
내가 모든 백성들 앞에서 주께 서원한 것을 갚으리다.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여 물고기 뱃속에 갇혀 회개 기도를 했던 요나는 내가 서원한 것을 주께 갚으리다 고백을 했습니다. 비록 율법의 사람이었다가 강권적인 하나님의 섭리하심으로 그리스도 예수를 이방인들에게 증거하는 이방인의 큰 그릇 사도 바울, 그가 나실인으로 서원했기에 전도여행 도중에도 겐그리아에서 머리를 깎았더라 성경은 증거합니다. 오늘날 믿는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이 주신 꿈을 갖고 하나님 앞에 서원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서원한 것을 지키지 못하고 핑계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주로 이용하는 말이 방금 전에 우리가 봉독했던 실수였습니다. 모르고서 그랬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실수라고 핑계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겁니다. 성경은 밝게 증거합니다. 우리에게 서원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고. 아니면 아예 하지를 말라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 실수, 서원하는 실수, 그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건 하나님 앞에 용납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꿈을 갖고 서원했던 자가 악하고 게을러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변하기 시작해서 주의 종으로 가겠다고 서원해놓고 나중에 뒷걸음질 치는 사람들도 있고, 하나님 앞에 내 모든 소유를 다 드리겠다고 했던 사람들이 나중에 시험에 들어 그 서원한 것을 실수라고 발뺌하는 사람들이 오늘날 신앙인들 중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아나니아 삽비라도 그들 가운데 하나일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원한 것을 실수라고 말하는 그러한 일이 우리 주 예수 광야교회 성도님들 가운데는 절대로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로, 세 번째로 하나님 앞에 성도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저질러서는 안 되는 실수, 오늘 본문 말씀에 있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일 절 이 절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받을 줄을 알고 많이 선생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랍비라고 칭함을 받지 말라. 랍비는 선생을 말합니다. 선생은 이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공부하는 학교에 과목별로 선생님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사회 지도계층, 그 사람들을 우리는 좀 높여 부를 때 선생이란 칭호를 붙입니다. 선생은 앞장서서 사람들의 갈 길을 인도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다른 것은 다 실수해도 하나님의 말씀 받지 아니한 자가 자기 지식을 갖고 자기의 것을 사람들에게 가르치면서 사람들의 영혼을 지옥불 속으로 인도하는 거짓 선생, 그 거짓 선생이 절대로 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오늘날 거짓 교사, 거짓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 사람들에게 말로서 실수하는 것, 그것은 얼마든지 용납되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시험하거나 자의적으로 판단 해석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증거하는 선생이 있다면 그 자는 하나님의 일꾼이 아니요 사단의 일꾼으로서 사단 원수마귀와 함께 끔찍한 참혹한 지옥 형벌을 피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 실수에 관해서 말씀 받고 있습니다. 실수는 두 가지가 있는데 사람들에게 하는 실수가 있고 하나님께 하는 실수가 있다. 사람들에게 하는 실수 해서는 아니 되겠지만 하나님께 해서는 안 되는 실수, 그 실수는 절대로 우리 삶 가운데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꿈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원한 것, 그것을 절대로 실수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서원한 것은 반드시 지켜 행하라는 것입니다. 말씀, 영혼을 죽이고 살리는 생명과 사망의 이 말씀을 가지고 거짓되게 유혹을 하거나 미혹을 하는 그런 거짓 선생, 거짓 선생이 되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실수하는 그런 짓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포도주나 독주로 인해서 술을 많이 마셔서 술에 취해서 술로 인해서 사람들의 인생을 좌지우지하는 재판하는 그런 실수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저 여러분, 절대로 하나님께 말씀으로서 실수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절대로 하나님과의 약속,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가지고 실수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들에게 대해서도 절대로 포도주나 독주로 인해서 사람들의 인생에 해를 끼치는 그러한 막중한 실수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